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카고예수사랑교회 황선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기도가 열리고 하나님과 함께 숨쉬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시월 십오일 수요일 말씀으로 여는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서 이 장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입니다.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 너는 저 젊은이에게 달려가서 이렇게 알려라. 예루살렘 안에 사람과 짐승이 많아져서 예루살렘이 성벽으로 두를 수 없을 만큼 커질 것이다. 바깥으로는 내가 예루살렘의 둘레를 불로 감싸 보호하는 불성벽이 되고 안으로는 내가 그 안에 살면서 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 나 주의 말이다. 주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로마서 말씀 묵상이 아쉽게 끝났고요. 스가랴서로 넘어왔습니다. 스가랴서는 포로기를 마치고 돌아온 유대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었고요. 이 시기에 같이 활동했던 이들이 학개나 에스라, 또 스룹바벨 이런 사람들이 있었죠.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포로기를 마치고 돌아온 유다 백성들에게 위로를 주시기도 하고요. 또 다시 정신 차리고 힘을 내라 하는 말씀을 주시기도 합니다. 너희 조상들이 갔던 멸망의 길을 가지 말라 말씀해 주시고, 지금 나라도 없고 여러 가지로 불안정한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너희를 땅끝에서부터 여기에 모아주셨다는 것을 잊지 마라 말씀하는 거죠. 저희가 오늘 이 장의 첫 부분을 같이 읽었는데요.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천사가, 어떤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천사겠지요. 하나님의 천사가 측량줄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쉽게 말하면 줄자 같은 거죠. Tape measure 같은 것을 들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요.
성경의 다른 부분에도 이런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지요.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측량해 보십니다. measure 해 보세요. 그리고 보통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만큼 오지 못해요. 이제 영어로는 measure up 이라고 하잖아요. They don't measure up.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준까지 오지 못합니다. 못 미치는 거죠. 빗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이어지는 심판이나 경고의 말씀이 나오게 마련인데요. 오늘 말씀은 측량줄을 다른 뜻으로 사용하십니다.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예루살렘 성벽이 커질 것이다. 사람도 많아지고 짐승도 많아져서 지금 있는 경계로는 모자랄 거라고 하세요. 그리고 오 절에 가면 하나님께서 친히 그 예루살렘을 보호하는 불성벽이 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A wall of fire가 되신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측량줄은 이스라엘 백성 혹은 유다를 달아보고 모자란다, 혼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지켜주시기 위한 겁니다. 혹은 앞으로 다시 이 예루살렘이 번성하고 성장할 텐데 우리가 마치 아이들 자라는 것을 벽에다가 어, 연필로 이렇게 그어 놓잖아요. 몇 월 며칠, 뭐 몇 센치, 몇 인치 이렇게 해놓는 것처럼 이 도성도 자랄 것을 하나님께서 생각하시고 지금 재본다는 거죠. 앞으로 지켜주시기 위해서 측량을 하신다는 거예요. 사실은 측량줄 자체는 무서운 이미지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그 백성에게, 특별히 이 스가랴의 context에서는 유다를 지키시는, 또 유다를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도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뜨거운 물에다가 감자를 넣으면 감자는 어떻게 되나요? 딱딱했던 감자가 물러지지요. 그렇게 되지만 뜨거운 물에다가 계란을 넣으면 그 안에 있는 사실 액체인데 끓이면 단단해집니다. 같은 뜨거운 물이지만 상황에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 효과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성경에도 이와 비슷한 이미지가 등장하는데요. 마지막 날 혹은 주님의 날, The Day of the Lord, 이런 표현들이에요. 마지막 날, 무슨 날입니까? 심판의 날이죠. 멸망의 날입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날이 구원의 날인 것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옳은 것, 그른 것, 바른 것, 잘못된 것을 판단하시고 끝까지 인내하고 참은 믿음을 지킨 사람들을 상을 주시는 날이 마지막 날이에요. 같은 것이지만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에게 다르게 나타날 거라는 말씀이고요. 로마서에는 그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환난은 인내를, 그리고 인내는 단련된 인격을, 인격은 소망을 낳는다. 너무나 멋진 말씀 아닙니까? 원래 환난을 만나면 상처를 받고 사람이 넘어지고 인생이 끝나버리고 풍비박산 나야 맞아요. 그런데 바울은 말씀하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환난을 통해서도 인내를 배우고요. 그 인내가 쌓이면 인격이 되고 캐릭터가 되고요. 그 인격 안에 하나님의 소망이 부어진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스가랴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재보신다는 것 어, 무섭습니다. 여전히 두려워요. 하지만 우리를 측량해 보시는 이유는 뭘까? 앞으로 더 성장하게 하시기 위해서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려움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뭘까? 우리가 그 어려움에 고꾸라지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고 그 어려움을 뚫고 우뚝 서라고, 그리고 어려움을 통해서만 배울 수 있는 것들을 배우게 하시기 위함일 겁니다. 지금 우리가 당한 것들, 하나님의 측량줄이든 무엇이든 우리를 넘어뜨리지 않고 오히려 우리를 굳게 세워줄 겁니다. 의의 최후 승리와 우리를 끝까지 지키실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백성들로 신실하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측량줄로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지만 부족한 저희를 지키는 도구로 사용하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연약합니다. 하나님은 그렇다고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더 큰 은혜와 도움의 손길들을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고난을 넘어서 소망을 찾아내는 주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의 발걸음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